안녕하십니까. 팔월 칠일 날 밝아서, 아, 지금, 어, 다섯 시 반 좀 넘었습니다. 아, 날씨 좋네. <clears throat> 음. 그래서 네 시에 나갔다가 세, 어, 오후 네 시, 어, 네 시 <laughs> 한 시간 더 했습니다. 그래서 열두 시간, 열세 시간. 그래서 네 시 한 사십오 분쯤에 끝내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차 끌고 이제 왔는데, 음. 아, 원래 한 시간 더 안 해도 되는데, 오늘은 콜이 <laughs> 한 시간 반 정도를 콜을 못 받았어요. 콜 에이아이가 안 줘서. <laughs> 어. 근데 내가 이제 저 원칙을 어긴 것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, 이 물 흐르듯이 택시를 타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탔거든요. 근데 어제는 제가 원칙을 깼어요. 중랑구 노원 쪽에 갔다가, 예, 강남으로 직-, <laughs> 곧장 날아왔는데 그냥 콜 없이 거기 가서 좀 해볼까 해갖고 그게 사달이 난 거죠. 처음에 한 서너 콜은 잘 주더니 강남에서. 그래서 콜 저거 하고 다시 또 강남 가고 이걸 한 서너 번 하다가 그 다음에는 어, A, 콜 에이아이가 지쳤는지 아예 안 줘, 안 줘. <laughs> 아, 이제부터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원래 하던 대로, 지금까지 하던 대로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이 이십칠 일째인데 그래서 어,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삼십이만 팔천이백 원. 그 다음에 요쪽 거는 구만 오천오백 원은 열두 시부터 어, 네 시 사십 분까지, 예, 예, 한 다섯 시까지. 그래서 어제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십만 칠천이백 원, 예, 그 정도 찍었었는데, 걔를 빼면, <clears throat> 어, 한 이십일만 원에다가 이제 구만 오천 원 정도 하면 삼십만 힘들게 맞췄습니다. <laughs> 어, 그냥 삼십만, 삼십만만 맞추려고 생각한 거니까. 그래서 이제, 어, 나머지 일을 더 했죠. 음. 그래서 오늘도 간신히, 어, 한, 한 시간 더 타갖고 삼십만 맞춰였습니다. <laughs> 맞춰야지. 뭐 콜, 그 시간대 콜만 줬으면 다 되는 건데, 어. <clears throat> 일단 내가, 어, 너 강남에 가니까, 와, 서울의 택시 다 강남에 뭐 있어. 서울의 택시. 와, 근데 다신, 아니, 가는 길이면 가, 가겠지만은, 우정 차 끌고 강남 가는 일 다신 없을 거야. <laughs> 다신 없어, 이제는. 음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주변에 있다면 뭐, 어? 뭐 어쩔 수 없겠지만, 어, 오늘처럼 무리해가, 무리해서 강남까지 가는 일은, 와, 곳곳에, 아, 그, 새빨개 빈차, 어, 강남에 다 모여있어. 내가 지금 어제, 어제랑 지금 느끼는 건데, 왜냐면 이제 그 콜 수요 많다고 하는 게 이제 강남이 시뻘거거든요. 그, 그, 저, 강남 쪽에. 그러니까 택시들이 다 그쪽으로 가. 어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한 이, 삼 일 전부터 그걸 느꼈는데, 그래서 어제도 나도 한번 해보자 해서 오늘 가보긴 가봤는데, 빨리 결론 찾은 거지. 이제는 안 가. <laughs> 안 가. <clears throat> 강남에 벌써 그, 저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아, 택시가 다 택시야, 택시. 어, 빈차 편 택시들 다. 와, 그 택시들이 밤에 다 그쪽으로 몰려가고, 어? 거기 와서는 곳곳에 다 포진돼 있고, <laughs> 곳곳에 다 있어. <laughs> 골목 골목에도 다 세워놓고. 아, 그, 내가 콜 에이아이라도 그거 지쳐서 어떻게 콜 줘. <laughs> 너무 많은데. 아, 퇴근할 때는 좋네, 상쾌하고 바람도. 자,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